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오늘 무한의 계단 신기록 도전해 볼게요. 과연 제가 오늘 몇 가지 갈 수 있을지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마라톤 선수를 얻었어요. 촉촉촉촉촉촉. 제가 지금 마라톤 선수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저희 마라톤 선수 어때요? 머리도 노란색이고 엄청 얇고 길어가지고 계단이 잘 보여요. 그래서 신기록 세우기에 딱 적합한 캐릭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잠깐 멈칫했고요. 촉촉 열심히 올라가 봅니다. 제가 어제 400층 조금 넘게까지 갔었거든요. 오늘은 몇 가지 갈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촉촉촉촉촉촉촉 열심히 가봅니다. 촉촉촉촉 촉촉촉촉촉촉. 자, 촉촉촉촉. 와! 아, 300까지 갔고요. 자, 부활해봤어요. 자, 신기록 도전! 가자! 자, 달리기 선수가 아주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촉촉촉촉촉촉촉. 자, 오, 신기록 갱신했고요. 자, 과연 몇 가지 갈 수 있을지. 자, 헷갈리지만 않으면 좋은데. 착착착착. 아! 아쉽게 496이네요. 쭉 게이지가 올라가서, 아, 너무 아쉽죠. 자, 다시 도전해볼게요. 고고! 촉촉촉촉촉. 자, 바람의 소리를 내며 지금 달리기 선수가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촉촉촉촉촉촉촉 촉촉촉촉 촉촉. 아, 헷갈리고 있어요. 헷갈리면 안 돼요. 촉촉촉촉촉촉. 자, 뛰어갑니다. 매우 빠르게 100 돌파했고요. 촉촉촉촉촉촉촉. 자, 보석도 먹고요. 자, 밖에 경치 점점 이제 하늘 위로 올라가고 있죠. 200 정도 되면요. 자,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촉촉촉. 구름 위를 지나서 저 하늘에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도 날아가고 있고요. 촉촉촉. 자, 이제 300 계단 가까이 왔고요. 오케이. 아, 헷갈리나봐요. 안 돼. 아, 헷갈렸어요. 자, 부활했고요. 다시 도전! 고고! 자, 구름 위를 올라가고 있어요. 정말 엄청나죠? 자, 마라톤, 달리기 선수 고고 올라갑니다. 자, 구름 위쪽에 있는 축구공 모양의 저것도 지금 지나갔고요. 이제 별이 보이네요. 쭉쭉쭉쭉. 자, 400을 어느덧 돌파했고요. 자, 더 올라가 봅시다. 인공위성도 보이고요. 자, 500, 500을 돌파했어요. 쭉쭉. 아, 갑자기 돈이 많이 나오네요. 쭉쭉쭉쭉쭉쭉. 자, 올라갑니다. 자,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자, 가봅시다. 아, 577. 그래도 신기록 갱신을 다행히 했고요. 오, 선물로 드라큘라를 주네요. 쭉.
올라가서, 그리고 오, 다이아 메달을 주네요. 500을 넘으니까. 자, 다시 도전합니다. 달리기 선수 고고! 자, 매우 빠른 속도로 아주 스파트가 좋거든요, 지금. 자, 과연 안 헷갈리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촉촉촉촉촉촉촉 올라갑니다. 촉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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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 자, 매우 빠른 달리기. 촉촉 촉촉 촉촉. 자, 100을 어느덧 돌파했고요. 촉촉촉촉. 아, 안 보이죠, 지금. 착착착 올라갑니다. 자, 아우, 헷갈렸어요. 촉촉 200을 돌파했고요. 자, 구름 위를 지나서 패러글라이딩 저 사람을 지나가고 있고요. 자, 아, 네, 아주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촉촉촉촉촉촉. 자, 어느덧 300고지에 다 왔고요. 자, 300 돌파. 자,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자, 구름 위를 올라가고 있어요. 촉촉촉촉촉촉. 자, 열기구, 열구견지 저 공, 날아다니는 공 지나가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별을 지나가고 있어요. 아, 헷갈려. 안 돼. 아, 헷갈리지 마. 안 돼, 헷갈리지 마. <laughs> 지금 헷갈려서. 자, 잠깐 멈칫했고요. 오, 그래도 생각보다, 오, 많이 올라갔어요. 500, 오, 촉촉촉촉촉. 오, 이거 지금 엄청 많이 올라가는데요? 자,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오, 신기록 돌파했고요. 600까지 왔어요. 촉촉촉촉. 오, 촉촉. 촉촉촉촉촉촉. 오, 오. 아, 여기서 헷갈렸어요. 자, 647. 자, 최고기록 600계단 돌파해서, 자, 태권 소녀를 선물로 받았고요. 그리고 스코어는 쭉 올라와서 이제 700을 바라보고 있네요. 자, 처음으로 엘리베이터를 한번 타봤어요. 쭉 엘리베이터가 올라가고요. 쭉. 자, 250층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이 사람이요, 특수요원이더라고요. 특수요원이 저는 제일 하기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중간에 이제 하다가 특수 요원으로 바꿔서 지금 플레이하고 있고요. 쭉쭉쭉쭉 올라갑시다. 특수요원. 아, 떨어지면 안 돼요. 자, 집중. 올라갑니다. 쭉쭉쭉쭉쭉쭉쭉쭉. 과연 특수요원 아저씨는 얼마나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아, 오늘도 400을 돌파했고요. 쭉쭉쭉쭉쭉쭉. 자, 올라갑니다. 지금 인공위성을 지나가고 있어요. 자, 이제 500을 돌파하고 있고요. 쭉쭉쭉쭉 쭉쭉쭉쭉. 자, 우주선도 지나가고 있어요. 쭉쭉쭉쭉. 아, 저쪽에 우주비행선도 있고요. 쭉쭉 쭉쭉. 아, 네, 이제 토성, 목성, 아무튼 지금 그것도 보이고 있고요. 자, 더 올라갑니다. 쭉쭉 쭉쭉. 600을 돌파해서 지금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자, 쭉쭉 올라갑니다. 오, 올라갑니다. 자, 오, 엄청 많이 올라가는데요. 지금 700까지 올라갔고요. 자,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자자자자, 우주를 아주 높게 올라가고 있어요. 700을 지나서, 아, 깨꼬다. 자, 부활했어요. 아쉬워서. 자, 올라가 봅시다. 더 쭉쭉 쭉쭉 쭉쭉. 자, 올라갑시다. 쭉쭉 쭉쭉 쭉쭉. 저거는 우주 정류장인가요? 쭉쭉. 800고지에서 신기한 우주 정류장이 나왔고요. 쭉쭉 올라가 봅시다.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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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자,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자, 올라갑니다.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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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900을 돌파했고요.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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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더 올라가 봅시다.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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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아! 여기서 끝이네요. <laughs> 그럼 저 무한의 계단 여기까지 해보고요. 다음에 또 한번 신기록 돌파하면 또 놀러 올게요.